성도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경제적 어려움, 북한 핵으로 인한 안보의 불안, 외교적 리더십의 부재로 인하여 큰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또한 우리 사회는 극단적 대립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기독교인들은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요즘 SNS 상에선 사실 확인도 없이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개인에 대한 인신공격을 서슴지 않고 이렇게 공격해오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에게도 좌파니 주사파니 하면서 공격을 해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희 가정은 1948년에 자유민주주의를 찾아서 월남한 월남 가족입니다. 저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믿으며 또한 철저한 자유민주주의 신봉자입니다. 만약 우리나라가 공산화될 위기가 다가온다면 저부터 앞장서서 순교자적 자세를 가지고 공산주의와 싸워 물리친 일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남북평화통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만 가능합니다. 성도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가 교회를 부흥시키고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거듭나게 할 것입니다.